최근 북한이 발사를 시도했던 위성 기술을 축적하기 위해서 북한 정찰총국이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해킹을 벌여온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 정부와 미국이 공동으로 가장 대표적인 북한 해커 조직인 김수키에 대한 사이버 보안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워싱턴 권중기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국책연구기관 메일 사이트와 똑같이 생긴 로그인 창. 실제로는 북한 해커 조직 김수키가 연구소 정보를 빼내기 위해 만든 위장 사이트였습니다. 북한 정찰총국 산하의 김수키는 지난 2014년 한수원의 원전 도면을 해킹해 협박했던 해커 조직이기도 합니다. 지난 10여 년간 전 세계를 대상으로 정보 기술을 탈취해온 김수키에 대해 우리 정부와 미국 연방수사국 FBI, 국가보안국이 공동으로 보안 공고문을 발표했습니다.
This is a group that uses social engineering practices to enable computer network exploitation globally against individuals employed by research centers and think tanks.
우리 정부는 김수키를 독자 제재 명단에도 올렸습니다. 주로 이메일과 위장 사이트로 덫을 놓는 스피어 피싱으로 정보를 탈취하는 김수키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인공위성과 우주 관련 첨단 기술도 빼돌려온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북한의 소위 위성 개발에도 직간접적으로 관여한 것으로 한미 양국은 보고 있습니다.
We're not going to be able to catch every single spear phishing event. But in this space, I will take care of the ballistic missile programs and the nuclear weapons.
미 국무부는 북한 해커들이 중국과 러시아를 근거지로 하는 만큼 두 나라를 설득하는 데도 주력할 방침입니다.
We engage or try to engage with the PRC interlocutors as much as we can, because we think this is in not just in our interest, but it also in China's and Russia's interest.
미 국무부는 북한이 지난 한 해 동안만 가상화폐 탈취로 7억 2천만 달러, 1조 원 가까운 돈을 벌어들였다며 북한의 핵과 미사일 개발을 막기 위해선 불법 사이버 활동을 차단하는 게 급선무로 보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YTN 권준기입니다.